아, 이 숏 바이트를 어떻게 극복하지? 그렇지. 이야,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은 여기는 지금 부사호의 그 소양교라는 다리예요. 근데 제가 이쪽에 좀 일 볼 게 있어 갖고 왔다가 잠깐 지금 짬낚시하고 들어가려고, 예, 잠깐 들렸어요. 뭐 좀 하다 보면 또 재수좋게 한두 마리 또 잡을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일단 잠깐 짬낚시를 좀 하다가 가볼 생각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씨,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네. 아, 젠장할. 아, 이거 라인 괜찮을려나 이거? 아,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끊어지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그래도 한 마리 건져내야 되는데, 그래야지 또 인증샷이라도 찍는데. 아, 우와, 알았어, 알았어. 얘 왜 이렇게 금색이냐? 오우, 아, 진짜. 으, 와, 금색 배스를 잡았어요. <laughs> 오, 계속 아까부터 솔직히 숏 바이트가 좀씩 들어왔었어요. 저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숏 바이트가 들어왔는데 조금 애매해가지고 계속 기다려 줬는데도 다 끝까지 못 먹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제가 좀 바빠가지고 통화하느라고, 그러다가 이제 완전히 기다려 줬더니만 이제 윗입술에 딱 걸렸네요. 아, 진짜 힘들다. 야, 어우, 단단해갖고. 이렇게. 아, 이게 지금 숏 바이트가 계속. 오케이. 아, 또. 아, 이 숏 바이트를 어떻게 극복하지? 그렇지. 으, 이야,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아, 자식 진짜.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봐. 가만히 있어. 으이야. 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정말 진짜. 아, 그래도 또 한 마리 나오네요. 야, 알았어, 알았어. 미안. 뭐 크진 않지만은 제가 봐선 이거보다 더 크면은 지금 4자 정도 되면은 이쪽에 이 턱을 못 넘기겠네요. 올리지를 못하겠네요. 라인을 자꾸 올리고 싶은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구조물에 다 쓸려 가지고 라인이 아마 다 터져버릴 것 같아요. 아. <clears throat> 잠깐 짬낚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그래도 꽝을 안 치고 또 손맛을 볼 수 있어 갖고 다행이네요. 한 일주일만 더 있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아, 이제 감사합니다.